근데 하필 모르가나임. <laughs>
아이, 난 또 밀어야?
아, 이겼어.
아, 돌아버리겠네, 진짜로.
<coughs> 아니야, top 누누.
아니, 탑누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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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탑누누.
삼누누야?
아마도?
아, 지옥 같네.
아, 어쩌기 트위치 하고 싶더라, 씨.
지옥 같네. 유치하던 거 봐, 이 새끼.
뭐야, 뭐야, 잠깐만.
변태 새끼인가 봐.
오, 메이데이, 메이데이.
깜짝이야.
가는 중, 가는 중.
응?
누누 신발 샀어요, 형님.
뭐지? 괜찮나?
미친놈이야, 저 새끼. 미드 누누야, 저거.
미드 누누인가?
미드 누누야. 왜냐면 저게 뭐냐면 W1렙 찍잖아. 그 원거리 미니언 한 방이야.
어?
개사기야.
여기서부터 W 찍고 오잖아. 그럼 원거리 미니언 3마리가 한 방에 터져.
어. 근데 얘,
1렙부터요?
1렙부터.
아니, 얘 신발인데요?
아, 이 신발이든, 신발이면 좀 안 터질 수 있겠다. 도란링 사는 게 보통인데.
와, 나 누누 처음 봄.
내가 민누누도 한번 보여준다고 하잖아.
아니, 진석환 형님이지.
아, 근데 저마야, 이 새끼
맞지 한대 맞아줘. 잠깐만.
진짜 뒤에서 굴리나 보다.
더러운 새끼야.
안 오는데요?
누가 맞자. 오야, 깜짝이야.
어, 잠깐만.
어.
<laughs>
맞다.
뭐야, 1렙 Q 찍었는데 저 새끼 못하는 애다, 야. 종혁아.
누누요? 아니, 누누 W 찍었잖아요.
어, 원래 W 찍으면, W 찍었어?
아니, 여기까지 눈 굴리고 왔잖아.
아, 그래?
굴리고 와갖고 쿨 타임 안 본 거 아니야?
어,
진짜로 너 스킬 못 찍었냐? 얘기해주면 안 되냐?
저 W, W.
아니, 아니, 쟤. 평타대!
아, 그 형님 스킬을 쓰셨네요?
왜? 어, 나 썼어, 너 Q.
근데 그 라칸인데 Q로 찍으신.
그럼 W 찍으면 더 아플걸?
저거 솔랭이면 쌍욕했거든요, 루카가?
<laughs> 무슨 소리? 욕해본 적이 없어, 채팅으로.
잘하네.
형님, 이거 쳐요!
치고 있어, 너 빼라?
뭐지, 이 새끼?
저 누누 스턴 뭔가요?
미녀한테, 야,
누누 스턴이 뭐냐고? 그, 패시브야, 누누. 스킬 맞으면,
어, 이름이 왜 빌렸군.
여기네?
아까 터지는 메커니즘.
웅덩이 세 번인가? 그 속성으로 하고 있는데?
어우야. 어우야, 존나 세.
스킬 다 있죠, 형님?
아, 있어. 근데,
못 찍으셨어요?
나 가능, 나 가능. 오케이.
나 한 마리만 먹으면 3렙이거든?
지금이네.
걸렸어!
먹고 갈게.
많이 노플?
아니, 그 미니언 쳐드리고 있긴 했는데.
아,
나도 가. 아칼리가 좀 더 빠르겠다, 상대 아칼리.
죽었다 저거.
저마 묻었어.
죽었다.
지금 볼까요?
나이스.
나이스. 여기 와드.
야, 안 돼, 안 돼! 친구야?
블루 개꿀.
고맙다.
<clears throat> 저희 호흡 싹질이네요?
내 피를, 내 피를 봐줬으면 좋겠어? 집에 가자, 야.
저 그런 거 안 봐요.
어, 야, 집에 가자, 야.
<laughs> 제기랄.
한번 봐줘. 한번 봐줘. <laughs> 나 방금 W 받고 평타 맞으면 갔어? <laughs>
<laughs> 그래서 제가 뛰었잖아요.
내가, 그거 암? CS 이기고 있어.
와, 저거 다이브 하고 싶다.
집 가시면은 <clears throat>
존나 라인이 존나 좋긴 한데, 다이브 라인이긴 한데.
너 경험치 먹고 있어.
아칼리라서 안 하는 게 좋아.
근데 가지 마.
<laughs> 나이스. 어, 얘 이러면 안 갈 것 같은데?
가면 안 돼. 다이브 해야 돼.
아, 라인. 씨.
아야!
라인 안 되겠다.
아칼리 노플.
Top, top, top.
에이, 안 죽어, 새끼야.
오, 좋아. 야, 야, 좋아, 좋아.
아칼리 노스페?
아, 이 정도.
저다 끼 맞고 뒤지는 좀 웃긴다.
아, 뭐라고요?
아,
<laughs>
아칼리만 있긴 해.
저 집 갔다 올게, 형님. 어차피 모르가나 늦게 갔으니까.
어, 비슷해, 비슷해.
아까 노플이란데?
어, 아칼리 노플이야.
오, 저희 집에 안 가냐?
여긴가?
<laughs>
그러게요.
라인 밀어놓을게.
안 갈 생각인가 본데?
왜 안 가지?
<clears throat> 그러게요.
아칼리 갔다.
여기서 알겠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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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괜찮으시죠, 형님?
어, 괜찮아.
라인이 굉장히 쓰레기였군요.
어, 기분이 좋아, 좀.
나이스. 저 도착, 도착. 거의 다 도착. 다 도착, 다 도착.
음, 보고 있어, 보고 있어.
싹 가능, 싹 가능.
피하고, 피하고, 피하고.
그 뚝배기 싹 가능.
마이 여기 있다.
<clears throat> 오케이, 마이 작골.
나
아니, 왜 내가 레벨이 느리지? CS를 더 많이 먹었는데?
경험치를 안 먹기 때문이죠.
그럴 리가. 그냥
아니면 경험치 뺏겨서.
존나 재미없네.
뭔가?
무언가를 쌓아올리느라 늘 바쁘니까.
왜?
두려워서.
모기가 있나?
마이 안 오나? 어디로 오지? 마이?
<clears throat> 마이 칼날 아니야?
그런 거 같아.
아, 이렇게 타워 가지고.
칼날인 거야.
모르가나 노플.
힐도 없고.
네, 저마만 했어요, 저마만.
마이? 마이 여기.
됐어요, 나이스. 형님, 잠깐만, 한 턴만.
왜?
마이 근처래요. 네?
마이, 안, 여기.
이렇게.
마이 늑대 왔어.
아, 쟤 불실 없을 때 싸워야 되는데. 보들보들.
아우사!
오.
뭐지? 왜 풀피로 잡지?
아칼리 서열 정리.
아, 이 정도.
야, 너무 짧게.
형님,
점화를 들고 와? 건방진 새끼가?
큐 좀 맞춰.
저희는 자야 서열 정리인가요?
CS 내가 이기고 있어. 그게 더 소름인데?
당한 거야? 당한 거야?
<laughs> 그러네.
당할 예정인 거야?
<laughs> 당할 예정인 것 같기도 하고.
<laughs> 하긴.
존나 아파.
<clears throat>
여기 있다.
오케이. 마이 블루.
나이스.
저 와드하러 갈게요.
어, 야, 이거 먹을까? 아, 라인 밀고 가자.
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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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넵.
<clears throat>
마이 미드.
와, 저게 스턴이 안 걸리네.
아, 아까운데?
좀 아쉽다.
돌진 때문에.
예비.
마이 미리다.
모르가나 no flash.
아칼리 저만은 있다.
뭐야, 뭐야, 뭐야. 야, 미드 차이 봐. 진짜 지독한 거 봐.
갑자기? 아, 거기 있구나.
도망쳐.
솔킬 따긴 했는데?
<laughs>
<laughs> 그 국가가 종혁이에 대한 불신이 심하게 커서.
해요. <laughs> 일단 까고 보는겨.
진짜, 아, 미드 차이 진짜 지독하네.
이렇게 자야 놓고.
나이스. 저거 한번 들어갔다 올까요, 형님? 뭐?
마이 노플.
자, 아칼리 너 죽여버린다, 깝치. 이거 건방지게 말이야.
이거, 아, 근데 말 안 되시죠?
어, 안 돼, 안 돼.
마이 풀 뺐어요. 개피에요.
야, 여기 바위게 있다.
오케이, 오케이.
아, 설마, 설마? 설마? 친구야. 오, 씨.
죽는 줄 알았잖아, 종혁아.
오.
갈 뻔했잖아.
안 돼!
갔는데?
가요.
나이스.
와우.
어, 위험했다.
이게 바로 정글 클래스라는 건가? <clears throat>
이쪽 정도 다 털렸을 수도 있겠는데?
아니야, 마이 계속 미드 먹다가 개피로 집 한번 가야 됐어.
아,
이쪽을 갈것 같은데?
CS 차이 많이 나요.
아, 이 새끼 존나 재미없게 하네, 플레이. 점화 들고 있는데 개살이네, 진짜로. 재미없게. 유사 이거 먹어, 빨라.
네네.
지키고 있어.
누누, 포식자 빠짐.
리시까지 함.
아, 감사합니다.
나 힐 없다?
너는 또 바텀 갈 수 있다, 해.
나 힐, 나 힐 없음, 나 힐 없음, 나 힐 없음.
아, 미드 차이. 미드 차이.
드디어 라인 당겨졌다. 개이 새끼, 너는. CS
어, 왜 보러 왔어?
<laughs> 재밌겠다, 이 자식.
너무 좋아.
<laughs> 놀이기구 두 번 탄 후.
<laughs>
<laughs> 여기 가요.
아, 내 핑와.
마이네?
모르가나 미드야. 여기.
아칼리 안 보여. 내려갔나?
아니, 갈까요?
나도 되냐?
네, 돼요, 돼요, 돼요. 아, 근데 궁이 있구나.
아, 아칼리 안 보이는데? 어디 갔냐, 얘?
아니, 천천히 드세요, 천천히. 프리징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.
그러기엔 내가 너무 아픈데?
아니, 참아요. <laughs> 참을 수 있어요, 형님. 네, 모르가나. 여기.
<clears throat>
뭐야, 이거?
깜짝이야.
저 숨결이 다 캔.
뒤에 뭐냐? 야, 아니, 아니.
나야, 나. 뭐야, 저 이 친구.
저도 가는 중, 저도 가는 중.
많다고, 오는 게. 아, 존나 아파.
아, 스킬 하나도 없긴 한데, 지금. 나이스.
뭐야, 이거. 이랬나 봐야지.
top 차이.
아니, 갑자기 네 명이 오는데? 상대편에?
Top 차이, top 차이.
아,
전상계의 합류 속도.
아, 정글 차이. 아, 아,
<laughs>
<laughs> Relax.
좋았다.
지렸누.
좋았다.
Relax.
장식 간다.
아, 죄송합니다.
아, 아니야.
아, 시야 없는 줄 알았는데 있네, 여기. 아, 씨, 망했네.
Relax. 근데 미드 차이 조금 심함.
뭐 해보려다가 망했네.
아, 미드 이걸 top 커버 안 간다고?
아무것도 안 해. 그냥 미드 아무것도 안 한다니까요?
아, 몰랑. 뭔 소리야.
진짜 토악질 난다.
같이 갔는데 뭔 소리야.
<laughs>
르블랑 아무것도 못했어. 어시도 없어, 이 사람.
토악질 난다.
야, 뭐야, 이거. 아, 뭐야,
아, 이 새끼 뭐해
어?
이거.
또!
아니, 왜 안 찍고 안
아, 이 눈도 또 왔어. 아,
혼자 집에 안 가는 거 봐.
울어요, 대체.
아니. 아, 이거 솔직히 봐. 이거 봐봐.
욕망의 항아리 봐.
이거 피 봐. 한 대 치고 싶어, 안 치고 싶어?
아니, 그러니까 말을 하시지.
피 봐. 아니, 저 치고 싶어, 안 치고 싶어?
말을 하시지 그러셨어요.
어?
심각한 거 봐.
아, 너무 치고 싶었어, 저거 한 대.
근데 그거 좀 이해가 되긴 한다.
저거 한 대 치고 싶어, 안 치고 싶어? 솔직히 얘기해봐.
무조건, 무조건 치고 싶긴 해.
<laughs> 어, 저거는 안 칠 수가 없다고.
종혁이 저런 누누 상대로 이겼다고 또 할 말 생겼네.
그러니까 진짜 추잡해.
진짜로.
저본 적이 없어.
하는 거 봐. CS 35개야.
그러니까 눈,
저런 애한테 <laughs> 있다는 건 말도 안 돼.
왜
그러니까 눈은,
제가 도망다닌 거예요.
35개냐면 보드 3번 왔거든.
라이더 개말려서.
새끼가 죽고 싶나.
이거?
쟤 플래시 없냐?
어, 없지 않아요? 없는 걸로 아는데?
모르겠어. 어, 빠지겠지.
모르가나가 없길래.
사람 새끼 빠지겠지. 가고 있긴 해?
오,
너까지 물 끌고 오니? 어, 달리 너무 빠르다, 친구야?
<laughs>
어.
개웃기네. 모르가나 이 중간에서 오는 중. 어, 저기 있네.
야, 야.
<clears throat> 누누가 또 미드 안 오긴 하는데.
<laughs> 야.
어? 마스터이?
이번엔 마인가? 마이마이?
나이스.
마이마이. top이네. 네,
미친놈인가 봐, 이 새끼들.
우리 top이래.
아, 민혁아, 제발. 아, 저걸 한 대 못 치니? 바보 같은 녀석들.
이 친구 안 가겠는데, 집에.
얘네, 보티 백업 안 가는 중.
나 집에 간다.
가는 중. 나이스. 지금 가는 것 같네.
종혁아, 누누 내려갔어.
오케이.
내려갔는지 아닌지 모르겠어. 솔직히 내려갔냐?
아이고.
이거?
소리 있는데?
나 스킬, no skill. 돌았지?
벌써 돌았다고? 오케이.
응. 아까 안 썼어.
깜짝이야.
어, 쟤 너무 불쌍해. 못 잡아?
나 또 빠졌어.
근데 자야 더럽게 재미없다.
잘 켜야 재밌어요.
니가 노킬이라 재미없는 거 아니고?
<laughs> 그런 것 같기도 하고.
아니, 너무 재미없어.
013.
아, 저 원래 이렇게 재미가 없었나?
<laughs>
아니,
챔피언이 되게
재밌는 캐릭터예요.
이거 봐, 이거 봐, 이게 뭐야, 이게. 재미없는 거 봐, 이거.
<laughs> 종류.
씨발.
수동적인데 이거?
도넛이 2개.
진짜 개념 없는 거 봐라. 죽이고 싶네.
우리 미드 사슬 봐.
그 미드 누누가 사라지면 좀 말 좀 해줄래?
여기 잡았어, 잡았어.
재미없네. 아, 와드긴 한데.
어, 여기 있다.
당신 왜 내 수호자를 뺀 거지?
헤헤.
와우.
강해졌노?
궁을 썼네?
와우.
형님, 형님. 가시죠?
그, 내가 mana가 없긴 해요.
나이스.
나이스!
이거 아닌가?
여기 있지 않아요?
오, 있잖아.
몰라, 있나봐.
아, 아니, 그 몰라 있나 봐가 아니라.
일로 갔다.
<laughs> 알지?
그,
아니, 궁을 못 썼네? 아, 멍청하게.
아저씨.
아이, 궁 내가 먼저 써줄걸. 아이, 나는,
아, 뭐야!
아, 왜 이렇게 쪼는 거야? 아, 유채화 썼는데, 저 새끼.
나 mana 없어.
도망쳐.
아이씨, 궁 써줄걸. 나 유사에 바로 죽을 줄 몰랐네.
아, 제가 궁을 못 써서 죽었어요. 아, 방심했네?
당신 1스택. 자야 죽기 2초 전.
뭐야, 어디 갈래, 호영아.
어?
걔 노플이야.
누누가 그냥 미친놈 같긴 한데, 누누가.
나, 뭐, 템 생각하고, 아, 이거 미드 밀어야겠다, 이거.
아니요? 죽이고 가세요. 저 가요. 형님, 저 가는 중.
네가 필요, 아!
잡은 거 같은데?
아!
왜? 왜? 말해봐. 뭐?
우리 자야,
근데 그 새끼 죽이는 의미가 있나?
왜? 뭐, 아, 말해.
우리 자야 활용이 좀 별로네요, 상당히.
말해. 아니, 그 키가 보고 한 거잖아, 친구들아.
묶어줄 줄 알았는데 진짜 상당히 별로네요.
그,
억울한데?
제가 알던 자야랑 살짝 달라서 섭섭해요, 형님.
아니, 어떻게든 잡아도 되는 거 아니야?
뭐야, 이거.
아, 뭐야.
아!
아하.
아. 존나 재미없네. 역시 아칼리 하면 안 되겠다. 게임이.